네, 다음 총회하는 김진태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
예, 강원도 춘천 출신의 김진태 의원입니다. 자, 우리 후보자는 윤우진하고 골프 친 사실은 인정했네요. 그죠?
그렇습니다.
왜 서면 답변에서는 왜 부인했었죠?
서면 답변에 제가 그거는 늘 저 대검 연구관 시절부터 해가지고 한두 번 골프는 친 것 같다고 말을 했는데 그 아마 좀 착오로 당한 것 같습니다.
아니에요. 여기 지금 나왔잖아. 골프 접대를 받은 사실이 없습니다라고 딱 지금 돼 있어요.
네. 아, 그거는 제가 저는 제가 검사 생활하면서 골프를 칠 때 늘 제 실명으로 치고, 예, 그겁니다.
아, 알았어요. 그러니까 골프는 쳤는데 돈은 각자 냈다.
네. 그렇습니다. 네.
골프 친 사실은 인정하는 거죠?
그렇습니다.
좋아요. 그 다음에 캐피탈 호텔 일식당에 가서 식사한 것도 인정하는 거고. 아까 인정했잖아요.
아니, 제가 캐피탈 호텔에 간 거는 제가 그 일식당을 제가 알거든요.
아, 그러니까 윤우진하고 식사한 거 인정하는 거고.
예. 글쎄요, 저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기서 윤우진 씨하고 식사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거기는 그 식당 자체는 제가 알고 윤우진 씨하고 만약에 식사를 했다면은 점심을 했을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아까 뭐 양주 해가지고 뭐 저녁 얘기를 하시길래.
자, 어디서 먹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윤우진하고 식사한 적은 있는 거죠?
네. 아, 그렇습니다. 네.
있죠?
네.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그 다음에 변호사 소개해 준 적은 없다고 부인하는데, 미안하지만 그 변호사가 윤우진한테 윤석열 선배로부터 소개받은 아무개입니다라고 보낸 문자가 윤우진의 핸드폰, 그것도 차명폰에서 발견이 됐어요.
네. 네.
그거는 하여튼 그런 팩트로 나와 있어요.
그 문자가, 그 문자가 제가 보기에는 언론 기사에 나온 문자라고 하는데 그 좀 정확하지도 않은 것 같고 저도 그 얘기를 기자한테 듣고 얘기했
음, 차명폰. 아, 정확하지 않는다? 아니, 어차피 후보자는 그 사건에 대해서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뭐, 뭐 정확하다 안 하다 얘기할 입장이 아닌 것 같고요.
그렇습니다. 예, 예.
자, 그럼 골프도 몇 번 쳤고 식사도 했고 그런 사람이, 그런 그 윤우진이 드디어 중앙지검에 의해서, 그 경찰에 의해서 뇌물로 이제 수사를 받습니다. 예? 수사를 받는데 압수수색 영장이 여섯 번 기각된 사실은 알고 있죠? 나중에라도.
뭐 이제 최근에 인사청문 준비하면서 알게 됐습니다.
음, 그랬죠?
네.
그 윤우진의 친동생이 윤대진 검사고, 윤석열 당시 특수부장하고 골프도 치고 밥도 먹고 이런, 이런 사실이 없이 일반 그냥 세무서장이었으면 검찰에서 압수수색 영장을 여섯 번이나 기각하고 구속영장까지 기각하고 이랬을까요?
저는 알 수 없습니다.
알 수 없다?
어떤 사유로 이렇게 됐는지.
야, 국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. 예? 경찰이 그 골프장에서 누구하고 골프를 쳤나 좀 알아보겠다고 골프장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하는데 이걸 여섯 번이나 기각을 해요. 하, 정말 이런저런 핑계를 대가면서 우리 후보자는 그런 식으로 수사 안 했어요. 뭐 하나 나오면은 끝까지 쫓아가서 탈탈 털고 하는데 여섯 번을 기각을 해. 그 경찰의 심정이 어땠을까요? 예? 거기다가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윤우진이 해외로 도망을 가요. 태국으로. 자, 그 정도 되면 뭐가 캥기는 게 있어서 도망간 거 아니겠습니까? 어떻게 생각합니까?
저는 해외로 나간 사실도 몰랐고요.
자, 그럼 알았냐고 물어본 게 아니고 수사받던 사람이 해외로 도망갔으면 일단 좀 혐의에 충분히 의심스러운 점이 있겠느냐?
네.
그걸 물어본 거예요.
글쎄 제가
잘 모르겠다?
예, 그건 뭐 알 수가 없고,
네, 알 수 없다. 자, 해외로 도망갔다가 한 일 년쯤 되니까 경찰이 끝까지 가서 잡아옵니다. 인터폴 그걸 받아서 잡아왔어요. 경찰이 그때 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했느냐? 또 기각을 했어요. 야, 뇌물로 이렇게 해가지고 도망, 해외에 도망갔다가 기소중지된 상태로 체포되어 온 사람을 검찰이 또 기각을 했다. 이 정도 되면 이례적인 일 아닙니까?
글쎄 제가 그 사건 내용은 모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고, 다만
이래서 그 사건 내용을 모른다고 하니까 사건 내용을 좀 내놔보세요. 경찰청 창고에 지금 있어요. 줄 수 있죠?
아니 저희가
아니, 그래서 못 준다는 얘기예요?
아니 제가 그거를 준, 드린다 못 드린다가 아니라 그 수사 기록이라는 것은 거기 개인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네.
아, 그래요? 이렇게 지금 오해를 받고 있는데 본인의 말대로라면 거기에 다 나와 있는 거를 안 주면서 나 억울하다. 이거를 우리 보고 믿어, 믿어달라.
아니, 억울하다는 말씀이 아니고요. 제가 이 제
자, 그 정도 하고요. 지금 할 게 많습니다. 저는 이 사건이 제식구 감싸기, 대표적인 검찰의 제식구 감싸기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. 아, 친한 후배 검사의 친형이 이렇게 받으니까 이거 좀 어떻게 좀 잘 좀 처리해 줬으면 좋겠다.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자기 일에 자기 일. 자기가 같이 골프를 치니까 경찰이 그 골프 누구하고 쳤냐 이거를 골프장에다 압수수색영장을 신청했는데 그게 여섯 번이 기각이 된 거예요. 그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자, 갈수록 태산입니다. 양정철을 만났다. 어, 중앙지검장이 양정철. 정권의 코디네이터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 양정철을 연초에 만났다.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? 응? 양정철 뭐 민주연구원장 후보자한테 그러던가요? 총장 시켜준다고 그러던가요? 음.
저희 그 저한테 공시를
웃지 말고 그 뭐라고 얘기하던가요?
무슨 뭐 특별한 일행들도 많고 어? 그런 얘기할 지금 입장도 아니고 그분이 무슨 검찰 뭐 저는 저 너무 근거 없는 그런 얘기입니다.
음. 아, 그래서 그, 그 지금 자세가 별로 아름다워 보이지가 않습니다.
네.
예? 대통령의 복심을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냐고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묻는데 피식피식 웃으면서 아무 얘기 할 일이 한 게 없으면 뭐하러 만났어요?
저한테 정치를 권유했던 인연으로 해서 다른 일행들도
금년에 만난 이유가 뭐냐고요? 금년에.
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.
아, 그냥 특별한 이유도 없이 그냥 만났어요?
네. 그렇습니다. 네.
아무 한 얘기도 없이?
아니 여러 일행들이 있었으니까 뭐 근황 같은 걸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?
저도 일 분만 주십시오. 자, 일 분만 더 주시고요. 아마 이런 얘기를 했겠죠. 네, 아마. 음? 이제 불과 몇 달 전이니까, 야, 저 검찰총장 될지도 모르니까 이런저런 사건 좀 잘 좀 해라, 이런 얘기가 했을 것이 추측이 돼요. 음? 음?
저는 뭐 정말
뭐 당연히 뭐 인정하지 않겠지만, 그리고 그 양정철 씨가 당시에도 어떤 사건의 수사 대상이었다는 사실 알고 있습니까?
그 당시에 전 모르고 있습니다.
예? 금년 유월 달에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우리 당에서 양정철을 고발한 사실은 알고 있어요?
금년 유월에요.
네.
그건 뭐 그 전이었으니까.
하여튼 금년에 고발된 거 알고 있냐고요?
그 뭐 서훈 원장 만난 걸 가지고 말씀하신 거죠.
그거 아니고 무슨 갑자기 왜 국정원장이 나와요? 양정철이 고발된 사실 알고 있냐고 유월 달에.
어, 알고 있습니다. 저 그 사건 관련인 모양이죠?
그러면 곧, 곧 피의자가 될 사람을 몇 달 전에 만나서 대화를 한 것은 적절한 겁니까?
아니 제가 나중에 고발이 들어올지는 제가 당시는 알 수가 없고 그.
이미 그때도 사건에 전부 다 연루가 돼 있는 상태였어요. 나중에 더 보충 질의하겠습니다.
예, 예, 수고하셨습니다.